국무총리실의 김해신공항 안정성 검증 과정에서 항공기 이착륙과 관련된 심각한 결함이 최근 발견됐습니다. 항공기가 착륙에 실패해서 다시 이륙하는 복행 운항을 해야 할 경우 장애물과 충돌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황재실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객기가 강풍 속에 착륙을 시도합니다. 기체가 심하게 흔들리다가 결국 착륙을 포기하고 다시 이륙합니다. 착륙 실패, 이른바 고어라운드는 김해공항에서도 심심치 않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행기는 김해국제공항의 급격한 기상 악화로 착륙 도중 상승했습니다. 앞으로 약 십 분 후에 다시 한번 착륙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이런 상황이 김해 신공항에서 발생한다면 어떻게 될까? 김해 신공항은 지금의 활주로를 착륙 전용으로 사용합니다. 착륙에 실패해서 다시 이륙할 경우 지금처럼 좌선회가 아닌 우선회를 해야 합니다. 이 경우 왼쪽보다 훨씬 많은 장애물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부울경 검증단 역시 이 문제를 지적했는데 네 개 장애물과 충돌한다는 보고서를 작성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국토교통부는 이천십팔 년 김해 신공항 기본계획을 수립하면서 이런 기본적인 시뮬레이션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선회 고도와 상승률을 수정한 새 비행 절차를 수립했지만 장애물을 회피하기 어렵다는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최근 국무총리실에서 이 문제를 인지하고 시뮬레이션을 거쳤는데 기상 악화 혹은 기체 결함 등 비상 상황에서 착륙 실패 뒤 이륙할 경우 장애물과 충돌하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엔진 같은 게 고장나면 일단 비행기가 잘 못 올라가거든요. 항상 힘이 부족해가지고 그 장애물 회피해가지고 나가는 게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지만 되게 복잡해져요. 장애물이 없는 쪽은 그나마 왼쪽이고 오른쪽에 또 큰 산이 하나 있고 장애물 있고 정면에도 큰 거 있고 오른쪽으로 가다가 뭐 고장났을 경우는 좀 문제가 될 수 있죠.
국토교통부의 부실한 비행 절차 수립 문제는 또 있습니다. 새 활주로와의 연결 유도로 건설로 구 활주로 길이가 이백 미터 짧아지지만 이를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정면의 산악지형과 이백 미터 가까워지는 문제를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이르면 다음 달 검증 결과가 나올 전망인데 최근 총리실 검증위원회가 김해공항을 직접 방문해 이런 안전과 소음 문제 등을 확인하고 돌아갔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재실입니다.